안녕하세요. 감홍입니다. 아, 저는 이번 주 목요일 날 남해 독일 마을에서 열린 맥주 축제를 다녀왔습니다. 축제는 독일 유명한 옥토버 페스티벌을 모티브로 하여 독일 전통 맥주와 소시지를 맛볼 수 있는 이색적인 행사였습니다. 목요일 오전 일찍부터 현장을 찾았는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축제의 즐거움에 빠져 있었고 또 분위기는 활기차고 열정적이었습니다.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거리 퍼레이드였는데 어, 악대와 커다란 인형들이 함께 어우러져 거리를 누비며 생동감 넘치는 음악과 함께 퍼레이드를 펼쳤습니다. 아, 특히 아모르 파티가 연주될 때에는 누구나 그 흥겨움에 빠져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
앞으로 나와. 하지 말고. 여기서 춤 한번 추고 갑시다.
음악과 함께 자연스럽게 몸이 들썩여졌고 축제의 분위기는 어, 더욱 고조되었습니다. 하지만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. 저희는 운전 문제로 인해 축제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독일 정통 맥주의 맛을 보지 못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커다란 맥주잔을 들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지만 우리는 아쉬움을 뒤로하고 대리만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도 언젠가 다시 방문해 꼭 맥주를 즐겨보려는 기약을 하며 마음은 들뜬 기분으로 돌아왔습니다.